1086번은 x의 범위가 0과 파이 사이에서 정의된 미분 가능한 함수 fx 그리고 f'x 곱하기 2의 fx승 그 값이 코사인 x 플러스 2분의 1과 같을 때 f0 값이 1이고 그때 fx가 x는 a에서 극대값 b를 가질 때 이 값을 구하시오. 구해볼게요. 그러면 이 보이죠? 얘네들을 적분해주면, 양변을 적분해주면 이 함수는 2의 fx승이라고 쓸 수 있고, 그 다음에 여기는 sin x 플러스 2분의 1 x 그리고 적분상수 c 값 대주면 이 식이 같다고 식을 사용할 수 있겠죠. 적분상수 c 값, 이거의 지금 도함수 값인데 이 함수의 미분값, 이 함수의 미분값이지만 그 미분값이 같다고 해서 원래 함수가 같지는 않지만 적분상수 c 값을 붙여주면 식이 같다고 표현할 수 있고 이 식이 같아지는 c 값만 찾아주면 되겠죠. 그래서 이렇게 써주고, 그리고 f0이 1값이기 때문에 적분상수 c값 구할 수 있겠죠. F0, x는 0 대입하면 2의 1승 그리고 0, 0 c, 결국에 2의 fx승은 sin x 플러스 2분의 1 x 플러스 2 이렇게 쓸 수 있고, 양변을 밑인 로그를 취해볼게요. 그러면 fx는 ln sin x 2분의 1 x 플러스 2 이렇게 써줄 수 있겠네요. 그러면 이게 fx고 우리는 fx가 x는 a에서 극대값, x는 a에서 극대값 b를 갖는다고 했기 때문에 f'x 값을 구해줘야겠죠. 그러면 f'x 값은 sin x 플러스 2분의 1 x 플러스 2 코사인 x 2분의 1 값이 되는 거고, 분모 얘는 0과 파이 사이니까 0과 1 사이에서 움직일 거고, 얘는 무조건 플러스 0, 얘도 0과 파이 2분의 파이 사이에서, 그 다음에 얘는 이 값이니까 얘는 무조건 양수가 되는 거죠. 그러면 f'x 값이 0이 되는 값은 코사인 x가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는 값이고, 그 범위는 0과 파이 사이고, 코사인 x 함수 그려주면 2분의 파이, 파이, 최대값 1, 최소값 마이너스 1 이렇게 그려줄 수 있겠죠. 여기가 2분의 파이, 파이, 1, 마이너스 1, 그리고 마이너스 2분의 1 지점은 여기 지점, 여기 지점은 3분의 2파이 지점이 되죠.
코사인 3분의 2파이가 마이너스 2분의 1. 그러면 요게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큰 범위이기 때문에 플러스, 여기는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작은 범위. 그래서 마이너스 값이 되겠죠. 이렇게 극대값은 3분의 2파이 지점. 즉 a 값은 3분의 2파이, 그 다음에 극대값 b 값은 여기다 3분의 2파이를 대입해주면 되겠죠. 3분의 2파이 대입하면 2분의 루트 3, 2 4분면 3분의 2파이 대입하면 3분의 파이, 그 다음에 플러스 2 값이 되는 거고, f x의 극대값은 ln 2분의 3 플러스 3분의 파이 플러스 2 값이 되는 거고, 여기 이 값이 b 값인 거고, 이 값이 1로 들어가면 진수가 밑으로 내려오겠죠. 그 다음에 a 값은 3분의 2파이니까 다시 써주면 3분의 2파이 플러스 2분의 루트 3 그리고 3분의 파이 플러스 2 값이 되겠네요. 3분의 2파이 3분의 파이, 파이 값이 되고 2분의 루트 3 플러스 2, 이게 답이 되겠죠.